역대급 삼십이 강 죽음의 대진, 해설자들의 전망은? 네, 사이버로에서 나온 기사입니다. 아, 이번에 정말, 어, 이 삼십이 강 대진표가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삼성화재배 삼십이 강전이 이제 이십칠 일, 아, 불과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양일간에 펼쳐지게 되는데, 이번 본선 삼십이 강 추첨식이 끝나자 어, 여기저기서 탄성, 예, 심하게 말할 땐 이거 약간 그 조작이 아니냐, <laughs> 네, 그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정말, 어, 역대급 대진이 완성이 됐어요. 말 그대로 최정상급 선수들이 삼십이 강 첫판부터 만나는 정말 죽음의 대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에 김누리 삼 단이 대신 추첨을 했는데 정말 흥행의 마술사가 아니냐, 예, 앞으로는 아, 본선 대진표는 다 김누리 삼 단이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laughs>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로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그 얘기들을 한번 자세하게, 어, 상대 전적을 비교해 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보르에서 정말 좋은, 예, 기사가 나왔어요. 아주 여러분들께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일단 신진서의, 신진서와 미위팅 선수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진서 이천 년생, 미위팅 천구백구십육 년, 자국 랭킹 일 위와 육 위, 상대전적 신진서 팔 승 사 패, 메이저 세계대회 신진서 삼 회, 미위팅 이 회. 아, 정말 우열을 가릴 수가 없는데요. 자국 랭킹과 이제 상대 전적에서 좀 앞서 있는 것인데, 예, 상대 전적을 좀 표를 좀 주-, 보시면 최근에 신진서 선수가 가장 최근에 이겼죠. 국수산맥에서 이겼고, 최근 다섯 경기로 좁혀보면 이 승 삼 패, 신진서 구단 기준으로 삼 승 이 패. 역시 만만치 않은 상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신진서 구단이 거의 지고 있지, 중국 기사들한테 거의 지지 않을 때도 미위팅 선수는 간혹 한 번씩 신진서의 발목을 잡았던 선수예요. 그 정도로 만만치 않은 그런 선수입니다. 팔 승 사 패. 자, 여기 자세한 디테일한 표를 보시면 신진서 팔 승 사 패, 백으로 사 승 삼 패, 흑으로 사 승 일 패. 아, 흑전적이 확실히 좋고요. 자, 근데 이제 두 선수 비교를 좀 보시면 여섯 집반으로 대결한 바둑에서는 모두 신진서 구단이 이겼고, 일곱 집반, 그러니까 중국룰로 대결한 대전에서는 사 승 사 패, 팽팽합니다. 근데 삼성화재배는 여섯 집반으로 치러지죠. 아무래도 이제 신진서 선수가 우세하다는 전망이 있기는 하지만 단판 승부라는 걸 감안했을 때는 만만치 않은 승부가 될 것이다. 에, 신진서의 약간 우세를 점치는 팬들이 많습니다. 아, 전문가들의 얘기도 그렇고 저 또한, 예, 약 신진서 구단이 우세는 하겠지만 쉽지 않은 승부가 될 것이다 라는 예상이 들고요. 자, 이번 삼십이 강전 최고의 빅매치는 뭐니뭐니 해도 바로 이 바둑입니다. 네, 박정환과 커제.
커제와 박정환. 네, 이 대결이 이번 삼십이 강전에 제가 보기엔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선수는, 이 두 명의 선수는 나이 차는 네 살 차이가 나지만, 아, 정말 역대 최고의 라이벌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두 선수가 세계대회에서 활약을 할 때 계속해서 결승, 결승전이나 주요 대국에서 많이 만났고요. 여기 상대 전적을 보시면, 어, 스물여덟 번의 대결을 해서 십사 승 십사 패. 예, 마치 예전 이세돌 구단과 중국의 구리 구단을 보는 듯한, 예, 그런 상대 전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랭킹은 박정환 구단이 삼 위, 커제 구단이 일 위인데 사실 두 선수 모두 최근에 이렇게 좋지는 않아요. 박정환 구단이 신진서 구단에게 랭킹 일 위를 자리를 뺏긴 이후에 이 위 자리를 계속 유지를 했었는데 바로 얼마 전에 변상일 선수에게 이 위 자리까지 내어주고 삼 위로 내려오게 됐고, 커제 구단은 아직 일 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이 위와 삼 위인 기사들과 점점 점수가 좁혀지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국제대회 성적도 그다지 좋지 못하고요. 약간 하향세가 아니냐 하는 그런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아, 두 선수 모두 좀 성적이 좀 내려가고 있다는 게 공통점이죠. 메이저 대회 세계대회 우승은 커제는 여덟 번, 박정환은 다섯 번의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 상대 전적 표를 보시면 정말 그야말로 난형난제, 예, 딱 그 말이 생각이 납니다. 최근 다섯 경기로 좁혀봐도 커제가 삼 승 이 패, 최근 열 경기로 좁혀봐도, 어, 오 승 오 패인가요? 일, 이, 삼, 사, 오 승. 아, 최근에 열 경기는 확실히 이제 커제 구단이 좀 더 이겼어요. 예, 육 승 사 패. 예, 커제 구단이 육 승 사 패의 모습이고요. 자, 십사 승 십사 패. 여기 이제 표를 보시면 두 선수는 아주 재밌는 점이 있죠. 백을 잡은 사람이 압도적으로 승률이 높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적, 백전적이 십일 승 사 패, 흑으로는 삼 승 십 패. 예, 두 선수의 대결은 백을 잡는 사람이 굉장히 압도적으로 성적이 좋았고요. 이번 삼성화재배를 보시면 전기 우승자가 바로 박정환 구단입니다. 아, 신진서 구단에게 결승전 승리를 거두 우승했고 그 전대회 우승자가 커제 구단이에요. 근데 공교롭게도 두 대회 모두 결승전 상대는 신진서였습니다. 자, 두 선수의 스물아홉 번째 대결. 네, 이번 삼십이 강은 최고의 빅매치고요. 자, 그리고 역시 이번에 정말 <laughs> 네, 빅매치가 너무 많은데 변상일과 당이페이, 강동윤과 판팅위, 신민준과 양딩신 이렇게 만났습니다. 자, 여기 한번 사진을 한번 볼까요? 변상일, 당이페이, 강동윤, 판팅위, 그리고 신민준, 양딩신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모두 세계대회 우승자, 예, 자국 랭킹 이 위에서 사 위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선수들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어, 일단 지금 해설자들은 대부분 지금 오 대 오 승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대 오 승부를 얘기하고 있고, 또 당일 컨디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제 상대 전적만 놓고 보면은 한국 선수들이 좀 밀리죠. 변상일 선수가 당일패에서 이 승, 이 승 이 패, 강동윤 판팅이 삼 승 이 패, 팽팽한데 신민준 선수가 사실 양딩신에게 여섯 번 둬서 일 승, 어, 거의 천적이라고 할 정도로 신민준 선수가 양딩신 선수에게 좀 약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데, 사실 신민준 선수는, 어, 약간 도깨비 같은 바둑이어서, 어, 잘 둘 때는 뭐 누구든, 예, 다 이길 수 있고, 또 어떨 때는 약간 랭킹이 낮은 중하위권 기사에게도 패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예, 신민준 구단이 좀 그런 케이스가 있는데, 자, 컨디션만 좋은 컨디션을 둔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거는 진짜 솔직히 말해서 누가 이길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세 판 모두. 예, 세 판 모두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대결들 중에서 한국 신예들은 공교롭게도 일본 선수들과 만나게 됐어요. 예, 한우진 오 단은 일본의 시자이안 구단, 그리고 권효진 사 단은 일본의 와일드카드를 받은 여자 기사죠. 나카무라 스미레 삼 단과 만나게 됐습니다. 자, 이제 한우진 삼 단의 모습, 한우진 오 단의 모습이고, 어, 지금 신예 선수들 중에서는 가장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선수죠. 예, 이, 이붕배 신예 최고이죠 우승, 이천오 년생의 기사입니다. 예, 한우진 선두주자라고 할 수가 있고요. 바로 권효진, 얼마 전에 끝난 노사초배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최근에 굉장히 컨디션이 좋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권효진이라는 이름을 가진 기사가 두 명이에요. 여자 기사, 남자 기사. 예, 남자 신예 선수죠. 권효진, 어, 남자 선수가 이번에는 스미레 선수와 만나게 됐어요. 어쩌면 이번 그 삼십이 강전 대진 중에서 가장, 예, 대진이 좋다라는 평가를 <laughs> 받았는데, 물론 스미레 선수도 어, 약한 선수는 아니지만 이번 삼십이 강에 나온 선수들 중에서는 가장 전력이 좀 그래도, 어, 약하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권효진 선수의 승리를 점치는 기사들이 많습니다. 아, 물론 방심을 하면 안 되겠죠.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역시 해설자들의 얘기도 권효진 선수는 우세하고 한우진과 시자이아는 오 대 오의 대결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홍무진 육 단 같은 경우에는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이제 한우진 선수가 시자이안에게 좀 밀리지만 그래도, 어, 충분히 해볼 만한 승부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제 대체적으로 보면 이 두 판에서는, 어, 권효진 선수 우세, 한우진 선수는 오 대 오 승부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 이제 이번 그 대결이 이 판 말고도 정말 빅매치가 많은데 한번 요 정리한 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신진서, 변상일, 박정환, 강동윤, 신민준 여기까지 저희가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김명훈, 원성진, 김지석, 유호성, 이창호, 이형진, 그리고 최정, 오유진, 한우진, 권효진, 금지우, 이렇게 무려 열여섯 명의 선수가 삼십이 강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자, 열여섯 명의 선수가 모두 이제 외국 기사와 만나게 됐는데, 어, 물론 뭐 많은 기사가 최대한 올라가면 좋겠습니다. 아, 당연히 그렇게 보이지만 워낙 상대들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아, 정말 예측하기가 좀 어려운데요. 전 조심스럽게 여덟 명 또는 일곱 명 정도가 십육 강에 진출을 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고, 물론 제 결과, 제 예상보다는 훨씬 더 선전을 해서 열 명 이상 올라가는 예, 삼십이 강전이 되기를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이버로에서 정말, 어, 알차게 준비한 삼성화재배 삼십이 강전 대진표 소식 전해드렸고요. 아, 요거 꼭 보고 오시고 이십칠 일, 이십팔 일 한국 선수들의 시합, 예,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